빨리 와, 빨리 해. 뭐해? 나 보고 있잖아.
어, 그렇네.
아, 개새끼야. 뭘 그렇네야.
괜찮은 거야, 우리? 건다리! 너 죽으면 안 돼!
오, 야, 공격한다. <laughs> 공격한다. 다 나왔어. 야, 15대 1. 오케이.
아, 존나 깐깐징어 새끼.
영상 시작이 존나 깡깡징어 새끼야.
그니까. 씨발새끼.
우선 좀 많이 바뀌었어요. 보유 팔들이. 일단 비오레타 이거는 그 보스 몹인데 그 땅 속성을 잡으면 전리품 더 많이 드랍해요.
우와. 어허.
그래서 혹시 몰라서 데리고 와봤어요.
어. 음.
나는 다시.
그 다음에 이건 제 날탈 적토도고, 그리고 없음 윈드디어 탈 거.
이거 어디다 던지죠? 오케이. 윈드디어. 이 친구.
어우, 씨.
갸라도스.
렉 걸려.
아, 심지어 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예.
아주머니.
야, 여친 아니지, 씨발아. 나 저 싫어해.
얘 심지어 그 펠도감 읽어보면은 최근엔 사람에게도 마술을 뻗기 시작했다.
아, 이거. 어.
그게 누구냐? 동생입니다. 근데 이 친구 무시하면 안 되는 게 레벨 49의 희귀예요. 뭐야, 갑자기 왜 난입했어, 베트남. 아, 베트남인 왜 난입한 거야?
우리 강해진 강아지입니다.
레벨 39인데?
우리 강아지 데미지 600 넘고요.
우와.
와.
와.
625짜리. 그리고 무려 스킬도
아, 이게 확실히 강화가 다르다.
방학성이야?
우와, 뭐야 이거?
오!
우와.
뭐?
원격도 있습니다.
<laughs> 야, 아니,
마감수습인데?
네, 그래 평타.
아니 국가 권력급인데?
자, 우선
<laughs> 농부 모자, 씨발.
베트남 농부.
역시 빠질 수 없는
멜랭이?
멜랭이.
멜랭이는 항상 있다.
엘랭. 그러고 여친구. 그러고 뜬다키드.
한마디 해도 될까요?
뭐요?
그 아누비스 잡으러 온 게 아니라 그냥 자기 성욕 과시하러 온 것 같은.
응?
자, 제 아누비스는 여기에 있습니다.
아니.
아,
<laughs>
진짜.
이게 제 아누비스 전투력이에요.
이따 싸우다가 불리하면 여기로 오면 돼요?
성전을 하려고.
예, 이따 싸우다가 불리하면 마음껏 오세요.
야, 잠깐만.
애들 다 비슷한 상태로 만들어야 돼요.
너 무기는 뭐야?
어?
무기 뭐야?
곤충.
빨리 보였던 것 같은데.
미스터 위크.
<laughs> 아니. 여기 근처지, 아누비스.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왼쪽이야, 왼쪽.
저기다.
그럼 시작해볼게. 내가 먼저 가서 스킬 쓸게 그러면.
저 맛에 나와 있네.
우와.
아니, 근데 딜 진짜 잘 깎인다.
아니 잘 피하지만 그걸 우리 또 데미지 잘 받네.
아, 우리가 너무 강해졌나봐.
됐어, 됐어.
아니, 이런.
나이스.
우와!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누구예요?
저예요.
이야.
돼지 힘이면은 진짜 잘 받은 거 아니야? 어차피 속성이 같은 속성이.
그니까. 야, 그래도 마이너스 없는 게 어디야?
뭐야, 땅 속성 피해 증가 나 총 30%야.
그러니까는 너 그 돼지 힘이란 게 잘 받았어 진짜로.
뭐야, 이게. 그리고 심지어 암컷이야.
야, 심지어 사람 형상?
30%? 미쳤다.
이거 안무새 <laughs>
쉣.
아누비스, 너 나랑 같이 다니자.
사람이 현상.
아니, 아누비스 수작업 사려는데 왜 같이 다녀?
뭔 소리야, 얘 나 이제부터 얘 나의 반려자야.
어?
알려.
알려자까지. 와하.
진짜 존나 징그럽네.
아누비스 이름 아비도스로 해야겠다.
어?
아, 미도스 이지랄 진짜.
아비도.
아,
아미도스는 뭔데?
으해?
또 혼자 못 알아듣네. <laughs>
으해?
복수하러 왔다.
공공.
나이스. 얼리는 거 좋아요. 갈게요.
형님.
에이.
7%. 야, 바로 던져.
우야, 데미지.
바로 던져야 돼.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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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바로 던져.
나 죽어, 나 죽어.
다음 준비.
야, 이거
세 번째,
바로 빨리.
다음 준비.
세 번째, 세 번째.
빨리 빨리 빨리. 이거 바로 던져야 돼. 이거 늦으면 안 돼.
한 턴.
섰나?
와!
아, 좋다.
오.
이야!
누구야?
오예.
야, 우리 강해졌어. 이제 강 잡아.
그러니까는.
그러면은 다음이 마그마 카이저.
사실 죽을 뻔하긴 했지만. 마그마 카이저 갑시다.
오, 뭐야? 덩치 그렇게 안 큰?
어, 그래?
아, 그래?
아담에?
아담까진 아닌데 생각보다 별로 안 크다?
뭐야.
이 정도 있네?
귀엽네. 이게 뭐가 폭군이야.
작은데?
밥 먹다가 죽었네.
야, 뭐야! 가려서 죽었는데?
야, 화염방사!
야, 이거 작은 고추가 맵다야? 한 번.
삼냐?
와, 이걸 하네?
오! Nice, nice, nice! <laughs>
얘 염제다.
이야.
오야.
잠깐만, 체력 존나 많음.
잠깐만, 체력 많이인데요?
만? 아까 5천 아니었냐? 4천인가?
4천, 4천?
프로스카노.
오케이, 일단 데미지는 달아. 아니, 이거 피가 어떻게 만이나 돼, 얘?
만 번 때리면 돼.
그건 맞아. 10,000번 때려.
잠깐만, 나 무서워.
잠깐만. 와, 야, 나 피 3분의 1 남았어.
브금 진짜 좋네. 브금은 왜 좋음?
전용 브금이 있구나, 전설은.
그러니까.
야, 나 총알 다 썼어.
화살 써.
뭐야, 야, 가라 동생 죽었는데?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
동생 여친 가라. 너 레벨 1 차이밖에 안 나.
제발 제트르고 죽여줘.
아, 야, 동생 여친 사망! 나 하나 남았다, 전투용 펠.
근데 약간 진짜 괴수 대전 보는 것 같다.
오, 그러니까는.
야, 지금 펠 다들 몇 명 살았어?
나는 아직 다 살았어. 다섯 마리.
나 아직 다 살아있어.
오케이.
아, 세 마리밖에 안 남았어.
나 한 마리 남았어. 주작 하나 남았어.
도트딜이 답인가? 어, 저거 얼음 조심. 아, 저 얼음 장판이다, 저게.
와, 씨.
아, 어른 장판 또 프로스카노야.
어?
아, 그렇구나.
죽었다!
다 죽었어?
<laughs> 다 죽었어!
잠깐만. 아이씨, 야, 나 썬더키드밖에 안 남았다.
우와! 잠깐만, 야, 방어구 파손이요!
야, 썬더키드밖에 안 남았다.
야, 나 이거 한 대 맞으면 죽는다? 권총 간다이?
야, 나 플레이어 본체옥으로다! 어이씨.
우리 펠드 다 어디 갔냐고 지금.
지금 다 죽었잖아.
야, 빨리 보고해봐. 지금 펠드 살아있는 사람 몇 명이야?
썬더키드 한 명.
나 지금 세 마리 살아있어.
나 한 마리 살아있어.
나 지금 강아지로 계속 열심히 기동으로 싸우고 있어.
이거 어떻게 해? 야, 안 되면은 탈 것이라도 소환할까, 우리?
탈 것, 답은 탈 것인가?
나 윈드디어라도 소환할게. 가라, 윈드디어. 너의 힘을 다해.
오, 죽을 뻔.
야, 그걸 돌진하면 어떻게 미친놈아. 아니, 밖에서 쏘라고 그냥 쏘기만 해.
아, 이제 날 때까지 남았어 지금.
아, 뭐야, 이거 페스키였네? 나 페스키 쏘고 있었어.
오.
잠깐만, 무기 파손이요.
뭐 무기 파손이라고?
잠깐만. 잠깐만, 본체옥으로! 본체옥으로!
아, 이거 무기 파손. 나 뭐 무기 파손이야? 아, 권총이야, 씨발. 아, 어차피 1 들어가는 거 그냥 쏴.
나 권총 1 들어가서 그냥 화살로 쏘고 있는데?
안 돼!
화면공으로?
나 화살도 없어. 안 돼, 윈디야! 죽으면 안 돼! 나 어떻게 걸어가라고!
<laughs>
아, 죄송한데 우리 팔들이 없는데요? 아니 탈것 2명 뭔데? <laughs> 적 터져 죽었다.
다운. 아, 제발 프로스카노야, 제발.
할 수 있어. 야, 프로스카노 최대한 살려 쟤.
오, 야, 방금 무슨 일이야?
잠깐만, 다운.
어?
야! 이런, 씨! 가라, 건다리!
아니 건다리까지.
건다리.
아니야 이거 괜찮은 거야 우리?
건다리! 너 죽으면 안 돼!
건다리.
건다리! 잠깐만.
야, 전복도까지 끌어올려. 날 거 소환해. 야, 탈 거 소환해. 날 거 소환해 빨리.
나 다 죽었어!
이걸 땡겨.
그럼 너라도 싸워.
나 지금 싸우고 있잖아. 나 지금 불타고 있는 거 안 보여?
아씨, 나 죽었다.
오, 야, 저거 한 명 다운. 윈드디어 너라도 윈드디어.
나 건다리도
윈디야! 야, 그 건달인지 그거, 야, 투달인지 그거 빨리 소환해.
잠깐만, 네오로, 네오로, 네오.
난 거 같아. 나 보고 있다.
일단 1000.
잠깐만, 이거 트라이버도 되지 않아?
해봐. 야, 던져봐,
트라이버 빨리.
아, 아무나 던져, 그냥 지금.
그럼 하나만. 아, 야, 잠깐, 아! 내가 던질게, 그냥.
와우.
던져, 던져, 던져. 몇 프로야?
할 수 있어?
야, 빨리 던져, 야, 빨리 던져, 이거.
뭐야, 뭐.
야, 이거, 5%로 그냥 해. 나, 야, 다 준비해. 이거 미리 준비하고 있어.
준비해, 던져!
다음, 다음, 다음.
미리 준비해, 미리 준비해.
아니야? 아, 아직이야?
잠깐만.
잠깐만 했어.
야, 세상에, 나 5개 남았어.
한 번.
한 번.
어?
와!
두 번. 됐다.
와!
야, 나이스 나이스.
야!
와.
와.
아.
이거를 제가 먹네요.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아.
아니 근데 이거 그러니까 전설 무시하면 안 될 것 같아. 우리 그 두 마리 잡으러 갔으면 멸망했어.
<laughs> 그대로 끔살.
이거 빨리 설산 뚫고 설산 잡고 저 두 마리 더 키워서 가보자.
아, 플로리나는 지금 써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아누비스 있거든. 야, 내가 아니면은 아니 17대 1 할래?
<laughs> 거점 다 하자고?
내가 데리고 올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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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얘들아! 아!
아니, 나 준비도 안 했는데, 어떡해.
얘들아! 동생제국 출동!
오, 야, 나한테 던졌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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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오, 야, 공격한다, 공격한다. 다 나왔어! 야, 15대1!
야!
맞아, 까나요, 15대1?
핑크 좀 뒤졌는데?
슬슬 이제 벽을 먹어볼까? 나이스. 어? 아, 그냥 지제 하나네. 어, 동굴이다!
어디에 있어? 오, 저기 정면?
야, 잠깐만. 저거 설마 보스 동굴인가?
보스 동굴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니, 왜냐면 앞에 불 4개 뭐냐?
그러니까 보스 입구 같지 않냐?
그니까 산에 갱도랜.
그냥 누구 사는지 초인종만 눌러보자.
누구네 집인지 그냥 가정 방문하는 거지.
아,
홈스테이 하는 거지.
홈스테이는 거기서 사는 건데요. 어?
이게 뭐?
루나퀸이다. 우와! 아, 얘다.
우와! 심연의 여제래. 이야, 레벨 49?
맞다, 얘 잡아야 돼. 아, 루나퀸이 여기 있었구나.
아.
오케이. 어? 암흑이면은 드래곤으로 뚜까 팰 수 있긴 함. 드래곤 속성으로.
야, 가자.
가자.
헤이!
에이, 울트라 스피어 22개 준비.
여기 재용이 햄 있잖아, 재용이 햄.
아, <laughs> 재용이. 오씨.
내가 이거 여기다 쓸게. 자, 재용이 햄!
너가?
아, 재용이 내 총알 다 막지 마. <laughs> 아니, 재용이 어디 가요?
재용이 공격해.
오.
야, 재용이 존나 센데?
재용이!
재용이! 야, 그만, 그만! 야, 그만할게! 야, 재용이 형 존나 세!
재용이! 말레가?
빨리 와, 빨리 해. 뭐해? 나 보고 있잖아.
그렇네.
아, 개새끼야, 뭘 그렇네야. 빨리 해야지. 할 거면.
오케이. 야, 6퍼인데?
6%? 아, 연달아 해. 계속해, 계속해. 아, 왜 날 봐, 쟤 나는? 너 좋다는 애 저 뒤에 있잖아. 날 봐, 왜.
야! 날 봐, 이 새끼야.
<laughs> 내가 야, 잠깐만.
야, 어디 가, 쟤?
<laughs> 잠깐만요.
뛰겠는데? 야, 잠깐만, 내 울트라!
아, 뭐야, 이거! 얼음 뭐.
야, 잠깐만! 아이, 아, 나 진짜 거지 같네, 이 새끼.
<laughs> 아, 야, 올라가서 빨리 해. 올라가서 해.
아이, 내 울트라! 내 울트라!
야, 엉덩이도 없어졌는데요?
뭐야, 나 돌아왔어.
어, 나이스. 다행이다. 와, 진짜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와! 이야!
아, 씨발, 서투름. 아, 씨발.
어쩐지 저기 박히는 거 보니까 서투르더라. 아, 근데 저기요, 도와줬으면 씨발 감사합니다 좀 이런 건 뭐 아무것도 없이 바로 그냥 아 씨발 서투름이 말이 됩니까?
감사합니다.
아, 존나 섭섭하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감사함보다 저 서투름에 대한 빡침이 더 컸어.
뭐요? 어? 이거 뭐야? 나 방금 먹었어. 아니, 트림은 좀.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날 보는 거야. 널 안 보고.
<laughs> 아니, 재용이 햄이 존나 세다니까?
<laughs> 아니 근데 재용이, 야, 근데 여기 시간 될 때마다 오자. 재용이 햄으로 그냥 개 터는데요. <laughs> 역시 삼성.
아니,
역시 대한민국 1위 기업.